스냅을 찍으러 가는데 날씨가 무슨 일이죠? 분명히 맑을 거라 그랬는데.
망했어요.
분명히 기상 예보에는 맑을 거라고 했습니다만.
아, 비 오는 날씨 같아.
그니까 오늘 노을만이라도 이뻐라.
이따가 날씨 좀 좋아질지 않을까?
좋아지지 않을까?
같이 또 찍으실래요?
아, 네, 좋죠. 제가 말을, 근데 얘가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.
야, 너 완전 아깝다.
너 신났네, 마루야.
아니, 옷을
네.
네.
겉옷 갖고 오셔야 되지 않겠어요?
어, 맞아. 가져와.
중간중간에 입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러네.
벗었다가 입었다 벗었다가
마루, 마시지 마. <laughs> 마루.
얼마 어떻게.
와, 너무 신났는데 너?
딴 렌즈를 보니까
뒤에 하늘 봐.
나 표정이 좋지 않다.
<laughs>
바람에 후따 맞고 왔어.
오늘 무슨
바람. 제주 스냅은 언제 찍어야 되지 그러면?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
서귀포 방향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봄? 봄은 또 비가 오잖아. 여름? 여름에 찍어야 되나? 한라산
보여?
보여.
우리가 내일 모레 갈 곳인가? 갈 수 있을 것인가? 지금 저렇게 눈이 엄청 덮여 있는 거야?
응. 그니까 아이젠이 꼭 필요하지.
갑자기 날씨 좋냐?
갑자기 좋아졌어 날씨가. 그 내가 좋아하는
물어보면은 안 말해줘요, 저희는. 그러니까 그냥 모른다고.
한라산.
한라산 보이네.
한라산이죠 저거.
아, 네, 맞습니다. 저기 내일 가실 거예요?
맞아, 내일 모레.
내일 모레예요.
한 중간쯤 올라가시면 아, 밑에서 보는 게 참 좋구나 <laughs> 이런 생각.
<laughs> 저희 1700까지 갔다가
네.
그 통제돼가지고
그때
아,
우박이 너무 내려서.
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내려왔거든요.
여기 반사판 칠걸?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대신? 네.
몇 번.
하고.
예쁘다. 이렇게 떨궈도 될 것 같아요. 네, 아니면 뒤에 짚을 만한 거 없죠?
응, 그쯤 괜찮다.
좋다.
턱을 살짝 들면은 쉐입이 살아요. 아, 좋다. 저희 다음에 드론 배우고 올 테니까 영상도 찍어요.
네, 좋아요.
<laughs> 이거 소리 지워야 되겠네.
왜 이러지?
저희 얼굴 클로즈업 많이 찍어주세요.
여기가 지금 산방산이 아니잖아.
산방산이야, 바로 옆에.
여기 산방산이야?
어.
너무 멋있다. 외국 같다, 외국.
그러게.
도로가 너무 멋있는데. 구름 봐.
300m 앞 산방산에서
너무 멋있어.
아,
대정 방면
와,
우와.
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와, 여기 진짜 이쁘다.
대박이다. 날씨 너무 좋아. 너무 좋을 때 왔어.
우와.
오후 5시입니다.
구름 사이로 햇빛이 쫙.
이쁘다.
선생님, 조금 시끄럽습니다. 마루, 까까, 까까 먹을까? 마루, 까까 먹을까? 까까, 깎아줄까? 배 안 고파? 아침 밥도 안 먹고 간식 하나 먹고. 안 추워요?
촬영 끝났다.
안 추우십니까?
네, 추워요. <laughs>
<laughs> 콧물이 쫄쫄.
스냅 사진 촬영 끝났습니다. 성공적. 너무 추우니까 빨리 숙소 갔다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.
밥 먹으러 갑시다.
네, Let's go.
고! 예쁘다.
아, 귀여워.
<laughs> 안녕.
아, 귀여워. 안녕. 너 되게 잘생겼다, 야. 안녕. 어떻게 이렇게 순둥이야? 어떻게 이렇게 순둥이야?
바로 안 짖네.
어떻게 이렇게 순둥이야?
그래도 안 짖네. 얘도 무서워 안 하는 것 같은데.
아, 아니요, 얘 엄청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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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보거든요.
겁쟁이에요.
쫄봐요.
네.
네, 엄청.
지금 그럼 덜덜 떨고 있을 거야.
네, 원래 엄청 귀여워.
어떻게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와, 진짜 넓다.
<laughs> 진짜.
밥그릇 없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무슨 밥그릇?
강아지 밥그릇.
진짜?
됐어, 됐어. 키 너무 귀엽다. 마리야, 좋겠네. 넓네.
두 번째 집이야, 마루야.
마루 밥그릇까지 주셨어.
여기 사진으로 본 거보다 더 넓은데?
훨씬 넓어.
그러게. 배고픈가?
마루 물 마시고 싶을걸?
배고픈가 봐. 도담이 보고는 엄청 짖더니.
도담이 보고 엄청 짖었지. 앉아.
아, 그때는 우리가 좀 있었다가 얘가 뒤늦게 본 거였고 여기는 남의 집인 걸 아니까.
익숙해져 있어서 그런가?
<laughs> 그치? 그건 거 같아.
그런가 봐.
야, 아마 내일 되면 또 낮에 나가면 또 엄청 짖을지도 몰라. 배도 고파. 빨리 밥 주세요.
<laughs> 말이야.
사람이세요?
알았어, 알았어. 밥 줄게. 자,
먹어. 밥 먹어.
좀 올려줄까?
밥 먹어, 마루. 안 먹어? 날씨 진짜 좋다. 너무 좋다.
이게 제주도지.
하나도 안 추워. 겨울 맞아요? 여기는 동문시장인가?
올레시장이죠.
아, 올레시장, 올레시장. 아, 여기다. 도착. 밖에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자, 오, 너무 맛있어 보이네. 장난 아니다. 기다려봐. 여기다가 버섯이랑 싹 다 올려야지.
여기 얹어.
메꿔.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응.
식사 두 개 맞으시죠?
네.
네.
찌개는 끓이면 갖다 드릴게요.
네.
이거 한 번씩 잘라줄 거야? 아니면 그냥 먹을 거야?
그냥 먹어야지. 무슨 소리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영상이야?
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. <laughs>
를 또 먹어줘야 돼.
이제서야 제대로 제주를 즐겨.
짠, 오늘 고생했어요.
아,
원샷. 먹어봐.
먹어봐. 맛있다.
맛있어?
응.
<laughs>
맛있어! 얼른 먹어. 찍어. 사람이 많아지는 마법.
뭐라고?
우리 항상 어디 가면 우리가 들어가면 사람이 막 들어오잖아. 그 마법을 영상으로 담았어야 했는데.
그니까.
안 믿는다고.
되냐, 이거?
맛있어?
너무 맛있어.
최고야? 아, 여기 진짜 분위기도 너무 좋아.
그치. 완전 시장이네요. 그냥 시장 아닙니다.
바로 시장 안에 이렇게 보이지, 지금. 내가 마음에 들었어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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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헉, 오야. 마루!
안 돼, 안 돼.
안 돼, 싫어. 마루래. 가, 가, 뛰어가.
아니야. 나 아니야.
신우야. 앉아.
싫어, 앉아. 앉아. 앉아.
신우 앉아.
옳지.
옳지.
기다려. 기다려. 손. 옳지.
옳지.
이쪽 손. 옳지. 아이고, 이뻐.
말 잘 듣네.
그거 왜 물어 뜯은 거야? <laughs> 나 왜 물어 뜯? 시무룩한 표정 봐.
일로 와.
안녕. 내일 또 봐. 자기 조금 이뻐해줬다고 본 거 본 거 아니야? 시장에서 마루 주려고
무려 5,000원을 주고
5,000원치를 샀어요. 낱개는 또 안 판다 해가지고. 이건 줄 알아? 마루.
이렇게 크게 좀 못 먹지.
뭐, 아, 너무 그건 너무 크다.
반 정도?
여러분, 마루 앉아있는 것 봐요.
이 정도는?
귀여워. 귀여워.
쩍.
먹어. 한 입에 먹었어.
귀여워. 맛있어? 마루.
꿀꺽. <laughs> 5초 만에 먹었는데?
마루. 맛있어?
이렇게 많이 줘도 되나?
눈빛 봐, 어떡해?
원래 한 번 줄 때 이렇게 많이 줘?
응. 마루 먹어. <laughs> 너무 큰 거 줬나? 마루 손. 응, 마루 손. 손. 이쪽 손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고. 브이. 돌아. 마루 돌아. 엎드려. 빵야. <laughs> 앉아. 엎드려. 빵야. 이리 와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<laughs> 귀여워. 가자.